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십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내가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네가 찾으러 갔던 암나귀들을 찾은지라. 네 아버지가 암나귀들의 염려는 놓았으나 너희로 말미암아 걱정하여 이르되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요 하더라 할 것이요. 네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볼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배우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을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진지라. 그들이 네게 문안하고 떡 두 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의 손에서 받으리라. 사원을 앞서 보내고 사울을 잠깐 서 있게 한 사무엘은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으셨다고 말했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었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한 대로 했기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사무엘이 그의 일에 도구로 사용되었지만 사무엘은 그 일을 한 도구일 뿐 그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사무엘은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셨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의 왕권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사울을, 사울은 그를 왕으로 삼으신 분이 사무엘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섬겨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의 지도자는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자가 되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분이기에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어려워합니다. 그때 지도자가 그의 삶을 들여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도록 가르쳐주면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훨씬 쉬워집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지도자를 세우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앞으로 될 일을 사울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사무엘이 아무리 뛰어난 지혜를 가져서도 앞으로 일어날 일을 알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만일 사무엘이 앞으로 일어날 일을 말해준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알려주신 것이기에 사무엘이 지금 하는 일들이 사무엘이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하라고 알려주신 일이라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다. 사무엘은 사울에게 사무엘을 떠나 베냐민 경계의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게 될 것만 말해도 굉장한 일인데, 그들이 사울에게 내가 찾으러 갔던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말하면서 사울의 아버지가 사울을 걱정하며 내 아들을 위하여 어떻게 해야 하느냐고 말했다는 것을 알려줄 것이라고 말씀입니다. 사울이 두 사람을 만날 것을 말해주고 그들이 할 말도 알려준 것입니다. 사무엘이 선견자이기에 이적을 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될 일을 아는 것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기에 지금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해준 그 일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알게 해주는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사무엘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기에 사울에게 기름을 부으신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사울이 암나귀를 찾으러 간 것도 알고 그 암나귀를 찾은 것도 알며 아버지 기스가 사울을 염려하는 것도 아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사울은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과 함께 하시며 그가 할 일을 말씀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사무엘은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 사울이 다볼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배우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날 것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사무엘은 사울과 함께 더 미래로 나아간 것입니다. 그 세 사람은 하나님을 배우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무엘은 그들이 그 길을 가는 목적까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세 사람 중 한 사람은 염소새끼 셋을 이끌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그들을 위한 제물이 될 것입니다. 그들이 가는 베델은 아브라함이 그곳에 와서 제단을 쌓기 전부터 이미 성읍으로 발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베델에는 성읍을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인 물이 있었습니다. 많은 샘이 이곳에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세 사람은 모두 하나님께 제사 드릴 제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염소 새끼 세 마리와 떡 세 덩이, 포도주 한 가죽 부대는 하나님께 드릴 제물이었습니다.
그들은 베델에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사울을 만나서 사울에게 문안했다고 말합니다. 그들이 사울에게 인사를 한 것뿐만 아니라 평안을 구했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사울을 지도자로, 특히 왕으로 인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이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떡 중에서 두 덩이를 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울과 그의 사원을 위해 떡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떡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사울에게 존경의 의미를 담아 떡을 주었으며 그것이 그들의 허기를 채워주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 베델로 올라가는 그 세 사람은 사울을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존경과 예를 갖춘 것으로 보입니다. 사무엘이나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이나 사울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의 지도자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에게 예의를 갖춰준 것을 보면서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예의를 갖추어, 갖추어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고 그들을 특별한 사람으로 대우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말과 행동에 대해 합당한 예의를 갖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택을 인정하며 그분을 높이는 것이 됩니다. 사울의 머리에 기름을 부은 것은 사무엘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일을 계획하시고 주관하신 것처럼 교회의 지도자들은 한 지역교회를 대표하지만 그들을 택하시고 부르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분을 높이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지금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해주는 증거는 무엇입니까? 내가 하는 모든 일은 내가 계획하고 이끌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앞으로 될 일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마지막에 될 일을 요한계시록을 통해 미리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모든 것을 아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나를 맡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